오늘은 남자친구가 보내온 영상에 더빙을 해보려고 해요. 제가 요즘 연예인을 덕질 중이거든요. 근데 얘가 본인 덕질용 선물 만든 영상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갑자기 사진을 찍네요. 그만, 몇 장을 찍는 거야? 여기 저랑 자주 가던 산책길인데 거기서 뭐하니? 아, 선물이 포토카드였나 봐요. 저 뿌듯해하는 손짓 <laughs> 좀 귀엽네요. 아이고, 하나씩 꼬물거리면서 포장을. 에휴, 감동이야. 큰 포스터도 보내려고 했는데 택배 상자에 다행히 안 들어가나 봐요. <laughs> 휴, 다행. 남자친구 주접 무섭네요. <laughs> 어? 반값 택배? 저도 중고거래할 때 사용해봤는데 이게 저렴해서 좋더라고요. 오, 이제는 편의점이 아니라 BOX25라는 걸로 받을 수 있나 본데요? BOX25가 비대면 택배함이라 저의 안전과 택배의 안전을 위해 그렇게 했대요. 역시 배려 짱이다 진짜. 어? 반값 택배 BOX25를 이용하면 참여 가능한 이벤트가 있나 봐요. 오, 이런 것도 알고. 역시 사랑꾼 남자친구네요. <laughs> 당첨되면 좋겠어요. 어? 타이밍 맞게 택배 도착! 그럼 저는 남자친구 덕질하러 가볼게요. <laughs> 안녕.